이창용. 천구백십 년 삼월 십이일에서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이십팔일. 일제강점기에 활동한 독립운동가. 베이징에서 조선혁명당 총연맹에 가입, 손기엽 지휘 아래 텐진의 일본 조계를 기습했다. 천구백삼십일 년 무토 노부요시 암살과 관동군사령부 폭파를 계획했으나 발각되어 체포되었다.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 황해도 신천에서 출생하였다. 중국으로 망명하여 천구백이십팔 년 베이징 북경에서 손기엽, 이상일 등이 친일파 및 일본 고관 암살을 목표로 조직한 조선혁명당 총연맹에 가입하고 천구백삼십 년 손기엽 지휘 아래 박민항, 최윤식과 함께 텐진 천진의 일본 조계를 기습하였다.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일 만주 사변이 일어나자 만주 일본 전권 대사 무토 노부요시 무등신이의 암살과 관동군사령부 폭파를 계획하고 박민항, 최윤식 등과 창춘, 창춘, 펑진, 봉천 등지에서 무토를 암살할 기회를 엿보았다. 그러나 거사 전에 무기가 발각되어 창춘 중앙여관에서 일본 경찰에 체포되었으며 천구백삼십삼 년 오월 창춘 일본군법 회의에서 징역 십 년형을 선고받고 뤼순 형무소, 여순 형무소에서 복역하였다. 출옥 후 천구백오십오 년 옥중에서 얻은 병으로 병사하였다. 천구백육십삼 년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